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미세먼지와 안개가 뒤엉켜서 뿌옇게 시작하는 하루입니다. 낮부터는 차츰 전국에 눈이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여서 마스크와 함께 우산도 꼭 챙겨주셔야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낮부터, 남부지방은 오후부터 비나 눈이 오다가 밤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제주도는 오후부터 눈이나 비 내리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북서쪽에서 남동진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찬 대륙고기압의 영향을 차차 받겠고요. 제주도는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서 곳곳에 눈이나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낮부터, 남부지방은 오후부터 비 또는 눈이 내리다가 밤에 대부분 그치겠고요. 제주도는 오후부터 비나 눈 내리겠습니다. 강원도와 충북, 전북 동부와 경북 내륙, 지리산 부근과 제주도 산지에 일에서 오 센티미터가량, 수도권과 충남, 전북 서부와 전남 남해안을 제외한 전남 지역, 또 경남 내륙에는 일 센티미터 내외로 눈 내리겠습니다. 제주도에 내리는 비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그 밖에 비 오는 지역에서는 오 밀리미터 내외의 강수가 예상됩니다. 해안과 강원 산지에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고요. 동해안을 중심으로 대기 많이 건조하겠으니 각종 화재 예방에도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미세먼지 많아 대기 탁하겠습니다. 중부지방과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오후까지 미세먼지 농도가 높겠고요. 충남 지역은 초미세먼지 주의보까지 내려진 만큼 호흡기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서해상과 제주도 해상, 남해 서부 해상과 동해 중부 해상을 시작으로 내일과 모레까지 전해상에서 바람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육 미터까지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들어오면서 내일은 오늘보다 아침과 낮 기온 모두 십 도 이상 떨어져서 한낮에도 영하권 추위가 나타나겠습니다. 이번 강추위는 장기간 이어질 것으로 보여서 추위 대비 더 단단히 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글피까지는 충남 서해안과 전라도, 제주도에 눈이 내리겠는데요. 특히 전라 서부에 삼십 센티미터 이상, 제주도 산지에 오십 센티미터 이상 매우 많은 눈이 내려 쌓일 것으로 보이니 폭설에도 잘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전까지 강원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과 전라도, 경상 내륙을 중심으로 짙은 안개 끼는 곳 많겠고요. 오후까지 연무나 박무로 남아있는 곳 있으니 교통안전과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